오빠, 나 오빠한테 할 말 있어. 오늘 몇 시에 퇴근해? 퇴근하고 잠깐 좀 보자.
오늘? 꼭 오늘 이야기 해야 되는 거야? 어차피 우리 내일 만나기로 했으니까 그냥 내일 이야기하면 안 될까? 아니면 별로 안 중요한 이야기면 지금 바로 해도 좋고.
왜? 오늘 끝나고 무슨 약속 있어?
오늘 우리 부모님이랑 선약이 있어서 저녁 같이 먹기로 했거든.
아, 진짜 오빠네 식구들은 뭘 그렇게 자주 모여? 그럼 그냥 지금 이야기할게. 우리 부모님이 오빠 얼굴 좀 보자셔.
어머님, 아버님이? 내가 뭐 잘못했나? 갑자기 왜 오라고 하시지?
잘못하긴 했지. 오빠는 대체 언제 나랑 결혼할 생각이야? 내년에는 할 거야.
하긴 해야지. 나도 마음 같아서는 당장이라도 결혼하고 싶어. 그런데 아직 내가 준비가 안 됐잖아. 전셋집이라도 마련할 수 있어야 결혼을 하던지 말던지 하지.
또 그 소리야. 그게 대체 언젠데? 내가 서른두 살에 오빠 만나서 지금 서른다섯이야. 자기는 내년이면 서른여덟이잖아. 마흔 넘어서까지 돈만 모으고 있을래?
그럼 나보고 어쩌자고. 진짜 돈이 부족한 건 사실이잖아. 내가 대학원 졸업하고 취업해서 일 시작한 지 십 년도 안 됐어. 그 사이에 학자금 대출 갚고 뭐 하다 보니까 아직 일억도 못 모았다. 너도 돈 없는 건 마찬가지고. 지금 결혼해서 뭘 어떻게 하게? 원룸에서 시작할래?
오빠네 부모님한테 빌려달라고 해봐. 하나뿐인 아들 결혼한다고 하는데 집은 해주시겠지.
그것도 정도가 있지. 막말로 내가 부모님한테 부탁해서 집을 해온다고 치자. 그럼 너는 혼수 맞춰올 수 있어?
내가 지금 공시 준비하는데 그럴 돈이 어디 있어? 내 상황 알면 오빠가 나한테 그런 소리 하면 안 되는 거잖아. 어차피 내년에 시험 합격하고 나면 그땐 오빠 나 같은 여자 못 만나. 공무원이 신부감으로 얼마나 인기가 좋은지 알잖아.
그건 그렇지만 너도 십 년 동안 안 됐으면 그냥 평범한 직장 알아보는 게 낫지 않아? 아니면 최소한 구급 공무원으로 낮춰보던가.
내가 구급할 거면 이십 대 때 시작했겠지. 나같이 좋은 대학 나와서 구급으로 등본이나 떼고 있으면 국가적인 손해 아니야?
너 말도 일리가 있는데. 지금까지 계속 실패했으면 어느 정도 현실이랑 타협을 해야지. 언제까지 도전만 하고 있을 거야? 그러면서 자꾸 결혼 이야기만 하니까 내 입장에서도 난감한 부분이 많은 거야.
다시 이야기하지만 애초에 내가 칠 급 합격하면 평범한 직장 다니는 오빠랑 결혼하는 상황이 가당키나 해? 그 다음부터는 의사, 변호사 이런 사람들한테서 선자리가 엄청 들어올 거라니까.
요즘은 그렇지도 않대. 그냥 구급을 해서 빨리 합격을 하던가. 아니면 지금이라도 평범한 일반 직장을 알아봐.
헛소리 하지 마, 오빠. 같이 공부하다가 재작년에 합격한 친구도 내년 봄에 회계사랑 결혼한대. 내가 칠 급 합격하고 나면 진짜 오빠는 나 같은 여자랑 결혼 못해. 그 전에 마지막으로 오빠한테 기회를 주는 거라니까. 우리 사 년이나 만났으니까 나도 이제는 그냥 편안한 사람이 좋고.
일단 무슨 말인지는 알겠어. 하지만 전세를 구하려고 해도 너무 비싸니까 일단 생각 좀 해보자. 부모님한테 말씀드리는 것도 생각해볼게.
전세는 무슨 전세야? 우리 나이가 있는데. 최소 삼십 평대 아파트 정도는 사와야지. 대출을 받더라도 그냥 사. 전세 살기 시작하면 평생 집 못 산다더라.
삼십 평대 아파트가 누구 집 강아지 이름이냐? 우리 동네만 해도 그게 몇 억이나 하는지 알기나 해?
내가 서울 강남에 아파트를 사오라는 것도 아니잖아. 안 그래도 부동산에 물어보니까 육억 정도면 살 수 있겠던데. 오빠가 일억 정도 있고 오빠 부모님한테 이억만 받아와봐. 나머지 삼억은 대출받아서 서로 갚아나가면 돼.
나 결혼한다고 부모님한테 이억을 어떻게 달라고 해? 그리고 삼억 대출 받으면 그 이자가 얼만지 알기나 하는 거야? 너랑 나랑 버는 걸로 삼억을 평생 걸려도 갚기 힘들어. 애도 못 낳고 아무것도 못하면서 숨만 쉬고 살아야 할걸.
나 공무원만 합격하면 둘이서 그 정도는 갚으면서 살 수 있어. 왜 오빠는 안 좋은 생각만 먼저 하는 거야? 대출 다 갚으면 그게 우리 집이잖아. 원래 다들 그렇게 시작하는 거야. 열심히 대출 갚다 보면 집값 오르고 그 집값 오른 만큼 더 크고 좋은 집으로 이사가고.
아니, 아무리 그래도 삼십 평대 아파트는 무리라니까. 나한테 일억이랑 우리 부모님한테 아무리 많이 보태달라고 해봐야 일억이야. 이억으로 전셋집 구할 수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 이상은 내 능력으론 무리고.
이억으로 무슨 전셋집을 구해? 반지하 빌라에서 시작할 셈이야?
그럼 대체 어쩌라고. 보태줄 수 있는 상황도 아니잖아. 집은 나보고 해오라 하면서 너는 직업도 없으니까 같이 대출 갚아줄 상황도 아니고.
내가 내년에 합격만 하면 다 해결해 줄 수 있다니까. 진짜 오빠, 남자가 왜 그래? 왜 그렇게 배포가 작은 거야? 대출받아도 내가 시험 합격만 하면 같이 갚아가며 살 수 있어.
넌 대체 공무원 월급이 얼마라고 생각하는 거야? 내년에 합격할지 아닐지도 모르지만 합격한다고 해도 바로 연봉 오천, 육천씩 받을 것 같아? 절대 그렇게 안 줘. 나도 너랑 결혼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자꾸 그렇게 현실에서 벗어난 이야기를 하면 힘들어.
그럼 우리 부모님한테 인사드리러 안 올 거야? 아빠가 내년에는 무조건 시집가래. 자기가 결혼 생각 없으면 그냥 헤어지라고 하더라. 오빠는 진짜 결혼할 생각이 없는 거야?
내가 몇 번을 말해. 나도 너랑 결혼하고 싶고 그래서 열심히 돈 모으고 있잖아. 그런데 내 상황이 이런데 대체 어쩌라고. 너는 삼십 평대 아파트를 원하고 내 능력은 그게 안 되고 이게 현실이야. 너가 눈을 낮추고 당장 나랑 같이 돈 벌면서 살아보던지. 그게 아니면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따로 생각해야지 어쩌겠어?
지금 나랑 헤어지자는 소리야? 아니, 내가 어려운 조건을 들이대는 것도 아니잖아. 결혼해서 우리 둘이 같이 살려면 집은 있어야 하니까. 그 집 하나만 해오라는 건데 그게 그렇게 힘들어? 현금으로 사오라는 것도 아니고 대출받으면 나랑 같이 갚아나가자니까. 이런 여자가 어디 있니?
너는 항상 말은 청산유수인데. 문제는 넌 지금 대학 졸업하고 십 년째 고시 준비하는 백수야. 십 년 동안 부모님한테 용돈 받았으면서 살았잖아. 난 너가 지금이라도 직장 들어가서 한 달에 이백만 원이라도 번다면 너랑 같이 대출받고 집 사서 살아볼 생각도 있어. 하지만 그게 아니잖아.
나 내년에는 진짜 합격한다니까? 오빠, 왜 일 년을 못 기다려? 우리 결혼하고 딱 일 년만 내 뒷바라지 해줘. 그럼 그 다음에는 내가 합격해서 같이 벌 테니까.
미안해. 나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죄송하지만 부모님께 인사드리러 못 가겠다.
뭐? 그럼 나랑 결혼 안 하겠다는 거야? 이렇게 헤어지자고?
헤어질 생각까지는 없었는데 너랑 나랑 생각이 너무 다른 것 같아. 결혼은 같이 걸어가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너희 부모님도 아니고 너 고시 공부 뒷바라지까지 해줄 수는 없잖아.
오빠, 진짜 그러다가 나중에 후회해. 내가 합격하고 나면 그땐 내 바짓가랑이 붙들고 후회해도 늦어. 절대 기회 안 줄 거야.
응, 난 후회 안 해. 너도 꼭 내년에 합격해서 의사, 변호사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했으면 좋겠다.
아니, 진짜 일억이야. 이렇게 끝이라고?
잘 지내. 공부 열심히 하고. 내년에 꼭 합격했으면 좋겠어. 저는 그렇게 사 년 만난 여자친구와 하루아침에 이별하게 되었습니다. 삼십 대 중반을 이 친구와 함께 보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결혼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십 년 동안 칠 급 공무원 시험 준비만 하며 부모에게 용돈만 받아서 쓸 줄 알던 여자친구는 정말 현실 감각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제가 얼마 버는지도 뻔히 알면서 대출을 왕창 받아 아파트를 사오란 소리만 하더라고요. 하긴 여자친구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계속 부모 집에서 살았으니 아파트가 아닌 다른 곳에서는 살아본 적도 없고 살 생각도 없었겠죠. 하지만 경기도의 삼십 평대 아파트가 애들 장난도 아니고 대출만 한 달에 이백만 원 넘게 갚으면서 어떻게 살겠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런 대화가 계속되니 저도 점점 결혼 이야기를 피하게 되고 결국 얼마 전 헤어지고 말았습니다. 솔직히 여자친구에게 악감정은 없어요. 단 한 번도 직장 생활을 해본 적이 없어서 현실 감각이 없는 것뿐이라 생각합니다.
그래도 저는 감당하기 힘들 것 같고 내년에 공무원 시험 합격하면 그때 다시 좋은 남자 만나서 결혼했으면 좋겠네요. 일단 저는 감당 못할 것 같아서 헤어지고 말았습니다.
나 방금 퇴근함. 오늘 저녁 반찬 뭐야?
일하느라 고생하셨어. 아까 마트 갔더니 꼬막 세일하길래 꼬막 사다가 꼬막밥이랑 무침 좀 만들었고 그 밖에는 배추된장국이랑 반찬들이지 뭐.
반찬은 뭐뭐 있는데?
그냥 반찬은 똑같아. 김치랑 마른 반찬 두 가지 있고 아까 집에 오다가 집 앞 반찬 가게에서 오이소박이 좀 샀어.
아, 반찬이 그게 뭐야? 나 오늘 친구랑 저녁 먹고 들어갈게. 당신 혼자 알아서 먹어.
아니 왜? 당신 꼬막 비빔밥 좋아하잖아. 저번에는 강릉 가서 줄까지 서서 먹더니.
그건 그거고, 오늘은 꼬막 먹을 기분이 아니네. 밖에서 알아서 먹고 들어갈 테니까 나 기다리지 마.
그럼 대체 뭐가 먹고 싶은 건데? 당신 요즘 자꾸 반찬 투정 부리는 것 같은데. 그럴 바에는 차라리 나한테 뭐가 먹고 싶다고 미리 이야기를 해. 그럼 내가 낮에 장 보면서 먹고 싶다는 음식 사다가 만들어줄 테니까.
집에서 반찬 만드는 건 전업주부인 당신이 알아서 할 일이지. 왜 그걸 나한테 물어봐?
내가 만들어놔도 당신이 입에 안 맞는다면서 사 먹고 들어오잖아. 그리고 내가 좋아서 살림하기 시작했어? 당신이랑 당신 엄마가 아이 가져야 한다면서 억지로 집에 들어앉힌 거나 다름없잖아. 그걸 왜 나한테 자꾸 뭐라고 그래?
그럼 애 갖기 싫으면 나가서 다시 일을 하던가. 엄마가 뭐라는 걸 가지고 왜 나한테 잔소리야?
어머님이 일 그만두라고 할 때 당신도 옆에서 똑같이 거들었잖아. 내가 언제 잔소리를 했다고 그래? 맨날 반찬 타박하고 살림 잔소리 해대는 건 내가 아니라 당신이지.
몰라. 나한테 더 이상 뭐라고 하지 마. 아무튼 저녁에 밥 먹고 들어갈 거니까 밥은 당신 혼자 알아서 먹어.
같이 먹을 줄 알고 만들어놨는데 음식 아깝게 진짜. 결혼한 지 일 년 반 지난 스물아홉 여자입니다. 신혼생활 육 개월 정도 지났을 때부터 시모와 남편이 번갈아가며 저한테 일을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을 하라더군요. 아이 낳을 준비도 하고 여자가 집에서 살림을 해야 밖에서 일하는 남자도 안정감을 느끼고 더 열심히 일을 한다나 뭐라나? 말은 저렇게 하면서 벌어오는 돈은 겨우 입에 풀칠이나 하고 사는 수준이에요. 처음에는 애 낳으면 육아휴직 할 생각으로 나중에 아이 갖고 출산하기 전까지는 계속 일을 하겠다며 거절했었지만 일 년 내내 얼굴 볼 때마다 빨리 회사 그만두고 집에서 밥하고 빨래하라고 성화를 하는 통에 결국 지난 팔월 말에 퇴사를 하고 살림을 계속하고 있는 중입니다. 솔직히 아이는 생기면 낳는다는 입장이긴 하지만 조금 더 뒤로 미뤄두고 싶어요. 남편이나 저나 아직 부모가 될 준비가 덜 된 것 같기도 하고 특히 제가 엄마가 되는 것이 조금 무섭기도 하거든요. 하도 집에서 밥하고 살림하라 난리라서 일단 직장을 그만두긴 했는데 제 생각보다 집안일이 끝도 없이 많고 입맛 까다로운 남편을 맞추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여보, 오늘 저녁에 집에 일찍 들어올 거야? 저번처럼 또 저녁 먹고 들어올 거면 미리 말해. 괜히 밥 다 만들었는데 안 먹는다고 해서 힘 빠지게 하지 말고.
너가 먹을 만하게 만들면 내가 밖에서 밥을 왜 먹냐? 돈 벌어다 생활비 주는데 반찬이 그 모양이니까 내가 밖에서 먹고 들어가는 거지.
아니, 누가 보면 한 달에 천만 원씩 벌어다 주는 줄로 알겠네? 생활비라고 꼴랑 백만 원 주면서 공과금 이것저것 내고 나면 식비랑 생필품 살 수 있는 돈은 육십만 원도 안 돼. 그 돈으로 대체 뭘 그렇게 대단한 음식을 해줘야 만족할 건데?
내가 무슨 미식가도 아니고 뭘 그렇게 까다롭게 굴었다고 그래? 최소한 국 하나, 메인 반찬 하나, 밑반찬 하나 정도는 새로 만들어야 할 거 아니야? 너 전업주부잖아. 너가 맡은 일은 똑바로 해야지. 아직 애도 없는데 집에서 하루 종일 뭐 하는 건데? 맨날 국은 아침에 먹던 국이나 데펴주고 밑반찬은 반찬 가게에서 사오는 게 전부잖아.
내가 대체 뭘 똑바로 안 하는데? 새벽에 일어나서 아침 차려주고, 당신 출근하고 나면 매일 집안 청소하고 빨래하고, 저녁에도 매일 메인 반찬 하나씩 만들어 놓잖아. 밑반찬은 기껏 해놓으면 한두 번 먹고 젓가락도 잘 안 되면서 매번 나보고 그걸 어떻게 만들라고 하는 거야? 조금씩 해서 먹을 거면 그냥 반찬 가게에서 사다 먹는 게 더 싸다고.
그거 다 너가 하기 싫고 귀찮으니까 하는 변명이야. 다른 사람들 보니까 전업주부도 아니고 맞벌이 하는 사람들도 매일 다른 반찬 만들어서 밥상에 올리고 얼마나 깔끔하게 살림하는데. 너가 이렇게 집안일을 못할 줄 알았으면 그냥 맞벌이하고 돈이나 계속 벌라고 할걸.
뭐라고? 지금 말이면 단 줄 알아? 기껏 새벽부터 일어나서 아침밥까지 챙겨줬더니 뭐가 어쩌고 어째? 당신이 매일 입고 나가는 와이셔츠는 누가 공짜로 빨아서 다려주는 줄 알아? 나도 오늘부터 살림 안 해. 안 그래도 전에 다니던 회사 부장님이 얼마 전에 연락해서 애 낳고 나서든 언제든 다시 돌아오라고 하시던데 나도 다시 일하러 나갈 거니까 살림 안 할 거야.
누가 안 한다고 하면 무서워할 줄 알고 내가 만들어 먹는 게 너가 하는 것보다 낫겠다. 그게 뭐 어려운 일이라고 생색이야?
알겠어. 앞으로 밥도 따로 해먹고 빨래랑 청소도 자기 건 따로 분리해서 해. 그때부터 조금 유치하긴 하지만 한 집안에서 둘이 따로 살림을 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빨래도 각자 빨래통 만들어서 따로 하기 시작했고 청소도 따로, 당연히 식사도 딱 제가 먹을 분량만 만들어서 먹고 다 치워버렸죠. 회사에 복직 신청했더니 바로 월요일부터 출근하라고 해서 남편 보란 듯이 다시 출근해서 저도 이제는 돈 벌고 있습니다. 제가 왜 남편이랑 시모 말 듣고 집에서 살림하겠다고 생각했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처음엔 자신만만하게 내가 해주는 살림 따위는 필요 없다는 남편은 퇴근하고 집에 와서 자기가 직접 빨래도 돌리고 밥은 대부분 밖에서 사 먹고 들어오더라고요. 그러던지 말던지 신경 안 쓰고 이 주 정도 시간이 흘렀는데 이제는 자기도 슬슬 한계가 오는지 저한테 대뜸 집밥이 먹고 싶다 하는 겁니다.
오늘도 저녁밥 안 차릴 생각이야?
아니, 고등어 구워 먹을 건데? 물론 나 혼자 먹을 거고 당신 줄 건 아무것도 없어.
그거 기왕하는 김에 내 것도 하나 같이 구워봐. 어차피 한 마리 굽나 두 마리 굽나 거기서 거기지.
왜? 당신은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직접 고등어 사다가 당신이 직접 구워 드세요. 내가 만든 음식은 맛도 없고 집안 살림도 별거 없다면서? 그렇게 잘난 사람이 왜 밥 하나 알아서 못 챙겨 드실까?
진짜 너도 적당히 좀 해. 남편 이겨먹어서 뭘 어쩌겠다고 그래? 다른 건 다 그렇다 쳐도 앞으로 평생 나한테 밥 안 해줄 생각이야?
나보고 집안일 못한다면서? 집안일 안 시키고 돈 벌어오는 게 낫다면서? 나도 당신이랑 똑같이 일하고 똑같이 돈 벌어오잖아. 당신 밥 차려주려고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아. 뭘 해주면 맛있다고 고맙다고 먹는 법도 없는 인간한테는 라면도 끓여주기 싫어.
내가 앞으로 반찬 투정 안 할게. 그냥 주면 주는 대로 먹을 테니까 저녁밥이라도 좀 해줘. 아침은 내가 알아서 챙겨 먹고 갈게.
됐어. 또 몇 번 해주다 보면 나중엔 이거 싫다 저거 싫다 반찬 투정할 게 뻔해. 내가 당신 엄마도 아니고 어떻게 매번 입에 딱 맞게 만들어줄 수 있겠어? 그냥 나가서 사 먹어. 먹고 싶은 거 맘대로 사 먹고 나한테 밥 해달라고 하지 마.
내가 잘못했다. 앞으로는 그냥 주는 대로 먹을게. 뭐 해달란 소리도 안 하고 먹을 테니까 제발 집에서 저녁밥 좀 먹자. 사 먹는 것도 지겹고 이젠 맛있지도 않아.
그러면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 또 맛있네 맛없네 살림을 잘하네 못하네 하면 나 진짜 다신 당신 밥 안 챙겨줘. 그리고 내가 밥하면 설거지는 무조건 당신이 해.
알겠어. 당신이 밥 차려주는데 설거지는 내가 해야지. 그럼 오늘 저녁부터 밥 주는 거야?
그래. 퇴근하면 바로 집으로 들어와. 그리고 저녁 약속 있으면 미리 이야기해. 밥 다 차려놨는데 밖에서 먹고 들어온다고 하면 그때도 다신 당신 밥은 못 얻어 먹을 줄 알아.
알겠어. 약속 있으면 미리 이야기할게.
이 주 정도 나가서 밥을 사 먹어보니 돈 들어가는 것도 아깝고 사 먹는 음식에 아주 질려버린 것 같더라고요. 그 뒤론 지금까지 제가 해주는 밥을 군말 없이 잘만 먹어요. 시금치 된장국에 맨밥만 말아줘도 한 그릇 뚝딱 비우고 뭐가 맛있다 맛없다 반찬투정 반찬타박하는 일도 없고 주는 대로 싹싹 잘 먹습니다. 진작 이렇게 했으면 내가 화낼 일도 없고 좋았잖아요. 생활비랍시고 공과금 포함해서 겨우 백만 원 줘놓고 무슨 반찬 투정이랍니까? 요즘 두 사람 먹을 삼겹살만 사도 오만 원은 기본이에요. 매번 임금님처럼 수라상 받고 싶으면 생활비 천만 원 가져다 줘보세요. 제가 아침 저녁으로 상다리 부러지게 차려서 올리지. 아무튼 이제는 저도 다시 맞벌이하고 있으니 진짜 밥투정 부리면 국물도 없습니다. 남편이 아니라 시모가 와서 뭐라고 해도 그때는 정말 밥 안 줄 거예요. 요즘 세상에 마누라 밥을 곱게 얻어먹고 싶으면 입은 다물고 지갑만 활짝 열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